할렐루야. 또 목사님께서 그 많이 아프셔서 어젯밤에 열 시 넘어서 제가 전화 받고 지금 제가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우리 교회에 적절한 또 부목사님이 청빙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앞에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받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줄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줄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줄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앞에 답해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줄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우시고 첫 시간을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모든 두려움과 걱정, 근심을 주님께 맡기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옵소서. 걸음걸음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느끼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성도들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새빛교회가 믿지 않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구원의 방주로 든든히 세워주기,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실 하나님 말씀은 어, 잠언 십육 장입니다. 잠언 십육 장. 잠언 십육 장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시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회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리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깨어 좋지 않은 길로 인도하느니라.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 목사님 위해서 좀 기도를 많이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교회에 적정한 그 부교역자가 청빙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 그 한 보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되돌아보면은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뭐 좋았던, 좋았던 일도 있기는 있었지만 참 힘든 일도 많았습니다. 많았고, 그렇지만 이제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또, 또 지나가고 있고, 또 지금 이제 그 이제 힘든 일들을 지나고 나서 이제 몇 달 지나고 나서 멀, 저 멀리서 보니까 어, 그때 또 일들이 또 새삼스럽지만 어, 그때는 또 이렇게 좀 잘했었으면 좋았을 걸 이런 생각도 들고 참 후회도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남은 보름 동안에 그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올 며칠 전에 또 이사도 했습니다. 이사도 갑작스럽게 그냥 이사를 하게 됐는데 어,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파주 쪽에 분양을 하나 받은 게 있는데 그 잔금을 내야 되는데 우리 아파트를 담보대출 받아가 잔금을 내기로 이제 생각을 하고 유월 이십칠일 날 제가 이제 은행에 가니까 은행에서 갑자기 지금 뭐가 바뀌었다. 우리도 어수선하니까 며칠 있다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부랴부랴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걸 요즘 뉴스를 안 보니까 찾아보니까 뭐 강력한 부동산 규제 뭐 그러면서 아파트 담보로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백억짜리 아파트라도 일억밖에 대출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일억밖에 생활자금으로. 그 잔금은 뭐 한 삼억 가까이 지금 남아있는데 그 부랴부랴 이제 우리가 이 전세라도 놓고 나가야 되겠다 했는데 또 전세를 놓으니까 보러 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다 젊은 사람들이 많아서 또 새 아파트를 선호하고 매매까지 내놨는데 매매는 나갔습니다. 결국 한 일억 정도 손해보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제가 이사를 또 다른 곳으로 이제 저도 이제 세를 들어갔는데 그래야 그 돈으로 이제 잔금을 지급하고 그렇게 했는데 우리가 아무리 계획을 사람이 계획을 세울지라도 이를 인도하시는 건 주님이시라. 오늘 그 십육 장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 옮기는 것도 제 계획을 세운 거지만 의도치 않게 갑작스럽게 그렇게 돼서 된 거고, 또 지금 올 한 해 살아온 걸 생각해 보면은 제 말, 제 말씀이지만 연초에 작년에 또 제가 좀 좋은 일이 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있었다가 또 없어지고 그 뭐 좀 유명한 우리나라에서 손가락 뭐 한 서너 개 안에 들어가는 언론사에서 제 친구가 사장인데 저를 감사로 추대를 이제 해가지고 그래가 제가 이제 하겠나 싶어 하더라도 이제 기도하고 가가지고 면접을 보는데 정말 뭐, 어, 청문회하는 것처럼 막 사람을 막 달달달 볶더라고요. 결국은, 결국은 제가 뭐 안 됐죠. 안 되고 어떻게 보면 내려놓고 나왔는데 이제 사장하고 저하고 친구라는 그런 이유가 결정적으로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때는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잘 된 것 같고 저한테는 참 너무 굉장히 큰 어떤 그 이때까지 역대 그 감사들을 보면은 요전의 감사도 서울법대 출신이고 인터넷 치면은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고 뭐 검찰총장 이런 분들이 감사를 했는데 제가 어림도 없는 거죠. 어림도 없는 거고 그렇지만 또 친구가 또 저를 또 하는 그, 그거 하는 고맙더라고요. 그런 일도 있었고 또 올 한 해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좋은 일은 또 제가 지금 이제 좀 몸으로 때우는 일을 하고 있는데 또 일하는 것이 또 일 년간 또 연기가 됐습니다. 연기가 돼가지고 내년까지 또 일을 할 수 있게 됐고 또 일을 하는 도중에 제가 이제 또 돈이 많이 필요한지 어떻게 하나님이 아시는지 또 건설회사에서 또 우리 선배가 전화가 와가지고 고문으로 좀 해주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한 달에 한두 번 출근하면서 제가 또 회사 다니고 왔다 갔다 어제도 집에 들어오니까 열한 시더라고요. 아니, 열한 시 반이더라고요. 밤. 좀 그렇게 좀 열심히 살고 있는데 제가 지금 계획하는 거는 다 하나님께서 제가 계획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 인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계획을 하더라도 이를 인도하시는 건 주님이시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한테 준 그 자유의지를 주님이 침해하는 것은 그건 아니겠죠. 그, 어, 결국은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하더라도 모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런 내용인데, 어, 그 어쨌든 간에 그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참 힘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자녀분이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는데 좋은 일도 있고, 어, 제가 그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삼십일 날 정년퇴직을 하고 그때부터 새벽 기도를 거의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뭐 중간중간에 뭐 하루 이틀씩 빠지고 이거 빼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한 이 주간 지금 못 나오게 됐는데 저도 몸이 많이 아프고 안 나오면서 지금 생각한 게 뭐냐 하면은, 야, 이거 뭐 우리가 수요예배, 금요예배에 나오는 것들이 어떤 목사님은 그러시더라고요. 배터리 충전하는 거라고, 성령을 충전하는 거라고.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한 이 주 정도 새벽 기도를 안 나오니까 아, 이제 자꾸 이 세상 쪽으로 이제 자꾸 생각이 돌아가고 누구 만나볼까 이런 생각 들고 쓸데없는 생각만 자꾸 나더라고요. 그래서 올 한 해는 이천이십 년 지금부터 올 한 해는 정말 죽지 않을 만큼 안 아프면은 새벽 기도를 매일 나와서 하나님께 하루에 첫 시간을 드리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 그 목사님이 그 목이 많이 아프시잖아요. 목이. 목이 많이 아프신데 또 열정이 많으시니까 어디 가면 또 소리를 크게 하시고 하니까 항상 이래 목이 아픈 상태에서 완전히 낫지도 않은 상태에서 또 하시고 하시고 하니까 지금 정말 평생에 진짜 몇 번 되지도 않는 그런 어떤 새벽 기도 안 나오시는 이 정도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기도를 많이 드리겠습니다. 성도님한테 닥치는 어떤 일들은 우리한테 다, 우리한테 다 닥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아니, 일들이지 않습니까? 일들이고, 어제도 아침에 제가 출근해서 간증, 제가 이제 아침에 출근하면은 아침, 새벽에 이제 일곱 시에 출근 보통 하는데 간증을 하나씩 듣거든요. 그 새롭게 하소서, 뭐, 새롭게 하소서의 간증은 제가 거의 다 들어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니엘 기도회, 뭐, 또 내가 매일 기쁘게 그런 거 다 보면은 거기 나오시는 분들은 이제 어떻게 예수님을 믿지 않다가 믿고 성령 받고 막 그런 분들이 대부, 대부분이더라고요. 대부분인데 거기서 이제 계시는 분들이 본인이 이제 교회 얘기를 하는데 말씀을 하시는데 중보기도 때문에 내가 나왔다 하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우리 성도들님들 중에서 뭐 어려운 분들 있으면은 계시면은 정말로 우리가 중보기도 할 때 또 하나님은 또 우리를 위해서 또 기도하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또 요번에 또 우리 전원 성도님 그렇게 또 하늘나라를 가시고 그런 상태에서 또 목사님도 많이 힘이 드시고 우리도 많이 힘이 들고 저도 개인적으로 전원 성도님하고는 좀 이래 나이는 저보다 두 살 적, 두 살 적지만 많이 이렇게 좀 친하게 잘 지냈는데 어, 우리가 사는 어떤 인생이 과연 뭘까 하는 걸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많이 해보니까 어, 정말 어제 그 전에 이제 카톡에 지금 우리 이제 모임 이런 카톡들 다 있지 않습니까? 있는데 중학교 때 카톡 그건 제가 이제 빠져나와 버렸습니다. 우리가 제가 남녀공학을 나왔는데 몇 번 참여해 보니까 아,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막 가면 스트레스만 쌓이고 이제 하나하나 이래 정리하고 그렇게 또 우리가 목사님 항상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또 하루가 또 하늘나라 가는 길이 하느님 가는 길이 하루 더 가까워졌다. 그 말이 진짜 전 저한테는 항상 이렇게 마음이 항상 새겨지고 또 찬송 가사처럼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그, 그 노래가 뭐 그냥 방탕에 하루하루 사는 게 아니고 그냥 믿고 맡기고 하루하루 살면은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준다는 걸 느끼고 있고 항상 저도 최근에 많이 체험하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나와가지고 제가 두서없이 지금 말씀드립니다. 그럼 본문을 잠깐 제가 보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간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걸어가더라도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계획, 계획에 이끌린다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 순간은 즉각 깨달지 못하지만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는 그 시간을 줄이는 것이 우리 신앙의 여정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이 우리한테 예정하신 그런 것들을 즉시 깨달는다면 정말 신앙이 굉장히 깊으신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십육 장 삼 절에 보면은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생각, 어, 내 생각과 계획을 완전하게 내려놓고 주님께 우리가 모두 맡기고 특히 자녀도 맡기고 저는 다 맡겼습니다. 다 맡기고 뭐 생각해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저 혼자 이래 올려도 보니까 버티고 버티고 뭐 어떻게 어떻게 생각을 하다가 아 결국은 결국은 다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내려놓고 나니까 뭐 마음의 평화도 오지만 일단 염려가 좀 사라지고 또 그게 또 시간, 시간 지나고 보면 해결이 좀 되고 그렇습니다. 어, 어, 모두 생각과 그걸 내리고 하나님께 지금이라도 완전히 맡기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어떤 것들을 하나님께 진심으로 아뢰면은 내가 지금 당장 당면 과제가 진짜 힘든데 그 간증 같은 데 보면은 새롭게 하소서 이런 데 보면은 암 걸리신 분이 막 말기 암인데 막 이래 그 병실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다른 암 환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야, 저는 어느 정도까지 신앙이 깊이, 깊어져가 저렇게 되냐 생각하는데, 그거는 참 저는 아직까지는 완전한 이해는 잘 되지 않더라고요. 하나님 완전한 사랑을 깨우친 그분 같은데, 우리가 힘이 들면은 그 든 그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기를 그렇게 기도하고, 특히 어, 경제적인 문제, 직장 이런 문제들, 아니면 건강 문제 이런 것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께서 정말 적정하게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믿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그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아들도 좀 아프고 그런 상태인데, 혹시 힘든 일 계시면은 저 믿고 저보고 사십시오. 하루하루 이렇게 저도 버티면서 버티면서 사는데 어, 저보다 힘든 분들은 별로 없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 교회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돈이 전부 다 아니고 열심히 또 건강할 때 또 일을 할 기회가 있으면 일하면 먹고 사는 건 또 해결이 되지 않습니까? 마음속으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게 참 큰 슬픔이고 정말 힘든 것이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말 월세방 하나 가지고 저한테 월세방 지금 하나 주고 모든 뭐 저는 재산도 없지만 다, 다 가져가고 우리 아들만 낳는다 그러면은 저는 거기를 천번 만번 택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저보다 힘든 분들 별로 없을 거 아닙니까? 어, 제가 어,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갑자기 전화 받고 또 준비할 또 시간도 없어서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어, 오늘 말씀 제가 드린 제가 말씀을 두서없이 드렸더라도 받으실 말씀만 좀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시간 어, 다섯 시 오십삼 분인데 목사님이 항상 여섯 시 되면 끝내시잖아요. 한 칠 분 정도 더 남아있으니까 그 시간 동안 좀 기도를 좀 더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말씀처럼 내 생각과 계획과 나의 모든 문제들을 오늘 하루만이라도 하나님께 완전하게 내려놓고 맡기게 하시옵고, 모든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느끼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각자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